중국어 이십일 회차. 강아지입니다. 음, 냄새. 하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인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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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이구, 안녕하세요. 자, 내려가 있어. 갖고 올게. 나 이제 내려가야 돼. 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어, 그래서 한복을 입고 계시네요?
아, <laughs> 지금 형, 그 누나 집인데 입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아,
급하게 내려왔어가지고 매형 거예요, 매형 거.
아, 아,
保 잠시만요. 保持유지하다.
네, 맞아요.
그러면은 这个是你你你拍照的 에?
네,
你 어, 어, 그치. 你拍照的 자, 你拍照的吗?
아니에요. 이거는 你拍的照片吗?
你拍的照片吗?
이렇게 너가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아, 네, 네, 네. 아, 그렇게 할, 할 네. 체육을 몰라서 찾아봤고 体育
体育,
아, 体育音乐
音乐,
그 체육, 음악, 미술이 美术
美术.
슈하고 모르겠다라고 써놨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학교가 学校. 아, 이거 외웠었는데.
네, 외웠을 거예요.
네, 완전 외웠었죠. 学校
네,
학교. 이 학교 관련 한자들이 제가 계속 헷갈리더라고요.
음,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학교교 가르치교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맞아요.
밑에 거 하겠습니다. 那我们下班后 아, 오케이.
네,
자, 그럼 우리 퇴근 후 一起去商店看看吧.
네, 看看吧.
看看吧. 자, 우리 그럼 우리 퇴근 후 같이 상점에 가서 봐요.
네, 네, 봐요가 이제 看看은 이제 둘러보고, 네,
약간 해,
가서 이제 구경해보자.
네. 我的 手我的手机太旧了.
그래서 그다음 볼 문장은 네, 네,
오. 어, 想
아니요.
아, 想
想
想换货的换想换个新的
네, 네,
바꾸고 싶다 새 걸로.
네, 맞아요. 네,
어, 어 이거 听不大懂의 그 懂이네요.
네,
我不太懂这个这 어, 句子的意思. 저기 아우 목욕하다 이거.
맞아요. 아니에요.
别刷牙 화장실.
刷牙
아, 刷牙 양치.
아니, 네, 그렇지. 刷牙洗
양치하고 洗脸 세수해라.
洗脸洗脸
洗脸 양치 세수해라.
네, 네. B도 해볼까요?
不客气，这是我应该嗯我应该做的.
네,
내가 방금 한 거야.
네, 아니에요.
不客气，这是我应该做的。应该가 아닌데
应该 맞아요. 이건 이제 아니야, 괜찮아.
应该做的.
이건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야. 그러니까
아, 아, 应该가 그치. 방금이 아니지.
마땅히.
네, 맞아요.
예,
刚才가 방금.
맞아요. 刚才应该
没关系,
没关系。
没关系. 아, shit, 이거 뭐였지? 아, 借, 어, 借这个机会, 왜? 机会 위엔, 위, 뭔데, 이거? 잠시만요. 借这个机, 빌린다, 이 기계를.
네.
一下.
어, 이거는 没关系，借这个机会运动一下也不错。
아, 运动一下.
이거는 네, 괜찮아.
也不错. 그니까, 옷,
借这个机
네?
机会가 뭘까요? 机会.
机会. 가능하다?
机会는 기회거든요.
기회. 아유.
그래서 이 기회를 빌려서 한국어도 그렇게 하잖아요.
우- 그렇죠.
근데 얘네도 이제 借这个机会运动一下也不错. 이 기회 삼아서 운동해도 괜찮.
운동? 아, 운동해도 괜찮아가 되는 거예요?
네, 不错가 이제
괜찮으니까, fine이니까.
네,
어,
이거 어차피 다음 시간에 또 해야 되니까 한번 D도 읽어볼까요? 쭉 읽, 읽어보고.
예. 我想想来这里
네, 네, 네.
아, 留学
이것도, 네, 맞아요. 오,
나 원해 가기를 이번 유학을.
아니요.
아, 일단
이 번이라는 말도 없고요. 가다는 말도 없어요.
아, 我想来 나 오고 싶어. 这里留学 이 유학 这里
나 여기 와서 유학하고 싶어. 이거예요.
와, 我想来这里 와, 어, 너 왜 모르겠냐? 네, 뒤에도 읽어볼게요.
네네.
学习他们的文化和 역사,
맞아요. 学习他们的文化和历史。
历史
이文化랑历史도 외워야 되는데, 이건 어차피 다음 주에, 네, 맞아요.
문화와 역사.
나는 我想来这里留学，学习他们的文化和历史. 나는
그의 문화 역사를 배우고 싶다.
네, 여기 와서 유학하고 싶어. 와서 얘네와 얘네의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싶어.
음,
뭐야?
밑에 거 해볼게요.
이, 네.
이거 다음 시간에 또 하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지금 그냥 읽어만 보고.
我们先坐的啊地地铁二号线 이 호선 이 호선
어, 이거, 맞아요. 我们先坐地铁二号线。
二号线어, 나 우리는 먼저 이 호선 타야 돼.
네. 线이 선, 선이거든요. 바늘 할 때 그 시, 네, 선. 二号线，然后换公共汽车， 그다음에 버스로 갈아타야 돼요.
잠시만요. 当然然后
然后换
换 오 shit 换公共汽车 그 다음에 이제 갈아타자.
버스로 갈아탄다.
没有 없어. 我不能去那么远的地方。
성조가 틀렸는데
不能那
제 不能다음 不能去
去那么
그 다음은 뭘까요?
远的
어, 远的
远的地方 아, 따, 따, no, no, no.
地네, 네, 네,
地方地方장소. 선생님, 요건 알아요. 나 뭘, 不能去 나 거기 못, 못 간다. 那么远 너무 멀다? 아이씨, 다, 다시, 다시.
네.
那么远的地方。
远이 아니고 远.
아, 远. 那么, 这么, 这么가 이거, 那么, 그거.
那么그건데
그렇, 네.
그게 그렇게
그렇게 먼 공간, 장소에.
먼, 그렇게 먼 곳엔 못 간다.
아,
那么가 그렇게, 这么가 이렇게, 那样, 这样, 这样이 이렇게, 那样도 那样이 그렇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那么远이네요. 그렇게 먼.
那么远, 예, 어, 不能去那么远的地方. 이 远을 수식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건 다음 주에 한번 해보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월요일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